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시간이 7시가 넘었는데요. 이 시간까지 여기서 유세를 하고 계셨던 송영길 캠프에서 송영길 지지 유세를 하고 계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왜 이 캠프에 와가지고 이렇게 자발적으로 이런 도움의 손길을, 도움의 일을 하고 계신지 이유를 물어도 될까요?
제가 마음은 있었는데, 그 광주전남 촛불이잖아요.
예. 예, 예,
마음은 있었는데, 이제, 일을 해야 돼서 너무 바빠서, 이제 상무의 사무실이 있었어, 제 직장이.
예,
그래서 마음만 있어서 점심 때나 뭐 이럴 때 잠깐 잠깐 들렸는데,
오, 예, 예,
이제 제 주변을 물어봤더니 성당 자매님들이나 이렇게 내 우리 친인척들 물어봤더니 요즘 바람이 비례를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다 갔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어제도 이제 친정집을 오랜만에 들렸더니 부모님, 연세 있는 부모님 또 저희 여동생이 이제 말해가지고 29번이 아닌 그 뒷번호만 딱 찍은 거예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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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오늘 직장도 안 가고 그냥 바로 사무실 그 캠프로 가서 오늘하고 내일은 반드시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아, <laughs> 예, 예.
너무 놀랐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일지 몰랐거든요. 그러니까 그 비춰지는 것만 보고 우리 모두가 그렇잖아요. 정치에 대해서 공부를 참 많이 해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다들 바쁘다는 핑계로 내지는 생계 이유 때문에 그 드러나는 것만 보잖아요.
음,
근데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저 역시도 송영길 대표님에 대해서 너무나 깊게 잘 몰랐고, 그런데 이제 저는 다른 건 떠나서 그 직관에 있어서 이분이 참 훌륭하시다는 걸 전에부터 이런 일이 생기기 전부터 그 느낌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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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좋다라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 사람이 아, 저분은 좀 든든하고 믿을만하고 신뢰가 간다 이런 게 기본적으로 베이스에 깔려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 남편 경우는 자네는 정치도 봉사하듯이 하냐고 불우이웃 돕냐고 가능성 있는 데를 돕지.
예, 네, 음,
저희 남편도 좀 배울 만큼 배우고 안다는 사람이었는데 그런 말을 했어요.
네,
그래서 뭐 좀 전혀 거리가 멀다는 식으로 그래서 좀 마음이 아팠고 그래서 어제 이제 저희 부모님하고 동생 그랬다는 거 보고 오늘은 뭐 두말할 것도 없었어요.
음,
열일 다 제치고 이건 아니다 싶었고 예, 예, 예.
아, 예,
그래서 양심이 살아있으신 분 정말로 이제 그래서 좀 자료도 찾아봤더니 이렇게 양심적인 분이 없었고 우리가 항상 신앙에서 기도와 실천인데 정말로 실천하셨던 분이에요.
네,
언행이 일치하신 분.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모두가 찾던 바로 그분.
예, 예,
근데 너무나 겸손하셨기 때문에 다들 몰랐던 거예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겸손이 밑바닥에 깔려 있었기 때문에 드러나지 않는 분이셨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좀 잊혀진 사람이었던 거예요.
음,
근데 들으면 들을수록 알면 알수록 정말로 진가가 드러나신 분, 정말로 그 몸소 실천하시는 살아있는 민주주의, 살아있는 참 신앙인, 그리고 행동하신 분이라는 걸 느끼고 그 아이들 자녀분들이나 사모님 이렇게 먼 발치에서나 이렇게 하시는 거 보고 정말로 겸손하고 그대로 소박하고 진짜 이렇게 소박하는 우리 이웃, 그냥 평범한 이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고서 정말로 교육을 제대로 잘 받고 그 부모님이 제대로 사신 분이구나 이걸 느꼈어요.
음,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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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제가 뭐 송영길 대표에 대해서 이제 개인적인 느낌인데 인기는 참 없어요.
음,
인기는 많이 좋아하지 않아. 어디 가면 송영길 대표 왔다면 막 구름 같은 인파가 모이시고 그러진 않아.
음, 네.
그런데 요 근래 보면은 인심을 얻었어요. 인심은.
음,
인기는 없는데 사람의 마음을 얻었어.
음,
그래가지고 인천에서도 오고 자원봉사 하시러 서울에서도 오고 오늘 저 오신 분은 예, LA에서 오셨대.
멀리 미국에서도 오셨잖아요. 음,
<laughs> LA에서 무슨 인연인가 모르겠지만은 그러니까 저도 그분에 대해서 그렇게 좋아할 줄 몰랐는데 제가 반한 부분은 이거예요.
음, 네, 네.
뭐냐면은 그분이 국회의원을 5번이나 했어요. 국회의원을 5번이나 하고 인천시장까지 했어요. 인천시장이면 그 인천에서는 제일 대장 아닙니까? 대장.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자기 집 한 채 없이 24평, 26평 전세집에 살고 있는 거라.
믿지도 않아요. 제 친구도 믿지도 않아서 무슨 넌 순진하다고 저를 되려 저를 혼내요. 믿지도 않고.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인가요?
음.
아니, 저 같아도 그렇게 못하겠어요.
상식적으로는 도저히 용납이 안 되죠.
못해.
예.
저는 거기에 반했습니다. 아, 이분은 이렇게 사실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예요.
네. 음.
국회의원 300명이 지금 있는데 300명 이전에 어떤 국회의원이라도 이런 분은 없었을 거예요. 이런 분은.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제 주변 친구들이나 도리어 저한테 뭐라고 한다니까요. 너 참 순진하다. 너 원래 순진한지 알았지만 이렇게 예, 예, 그 저기 영화 있었잖아요.
아, 그게 거짓말이라고? <laughs> 예.
라미란 국회의원 그 허름한 집에 아파트 있는데 뒤에는 아주 뭐 짱짱한 뭐 전원주택 같은데 큰 주택에 살듯이 그러면서 나한테 도리어 나한테 순진하다고.
아, 예, 예, 아, <laughs> 예. 음, 아.
<laughs> 아,
근데 우리가 보잖아요. 우리가 직접 봐요. 그 사모님, 그 아들, 딸 직접 봐요.
예, 예. 정말 소박하더라고.
보면은, 예, 예.
겸손하고 없는 듯이.
그리고 우리 캠프 형편을 아시는가 모르겠지만은 어려워요.
알아요.
어려워가지고 앱자 여러 가지 요런 거 없어요.
마음이 아픕니다. 마음이 아파. 예, 마음이 아파요.
뭐 홍보하려 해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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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깜짝 놀랐다니까요. 복삼을 그 펜으로 써갖고 복삼을 돌리는 거 보고 옛날 우리 지하철에 있어. <laughs>
예. 예. 사람들이 이런 그림도, 이 그림도 서울에 계신 분이 지금 송영길 대표 소나무 8번이요.
음.
요 그림도 서울에 계신 분이, 아, 그래요?
같이 여러 명 있어 했대. 여러 명. 예, 예.
500장인가?
예.
500장인가요? 그렇게 가져오셨어.
음, 여럿이.
근데 그분이 전동 휠체어 있죠.
음,
그거 타시고 오신 분이라 그분하고 또 한 분이 오셨는데 얼마나, 예, 서울에서 오셨죠.
음. 자발적으로, 자발적으로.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laughs> 이런 분들이 아,
모두가 자발적으로. 오늘도 대구에서 그 85세 되신 분이, 그러니까 대구 출신, 경북 대구 출신인데 그 시절에 이대를 나오셨대요.
어, 예, 예,
그러면서 서울에 사신데 도저히 안 되겠어서 오셨다잖아요.
예.
어제 오셔갖고 지금 호텔에서 숙박하시면서 아까 여기 계셨잖아요.
<laughs> 아, 그래요.
이거 들고. 예, 예. 그리고 내일까지 기억하고 가신다고, 모레까지 하고 가신다고.
와, 지금 이렇습니다.
근데 이제 저, 저 점심 때 이제 막 식당이나 이렇게 카페 갔는데 그분들이 너무너무 아들, 딸들 그 열심히 진실되게 하신다고, 진심으로 한다고 그러면서 다 사전투표 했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엄청 힘주시더라고.
이건 <laughs> 맞아요. 예,
아까도 지나가시면서 횡단보도에서 저한테 너무너무 이분이야말로 되셔야 된다고 그러면서 힘을 주시니까 제가 힘나는데요 그랬더니 걱정 말라고 자기 주변들 가족 모두 친인척 다 찍었다고 걱정 말라고.
예,
그러니까 몰라서 그렇지 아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손 높이 치켜주시네요.
네, 맞습니다. 네.
참 힘이 되네요.
그 캠프에도 음식물 넘쳐나는데 다 갖다 준 거라.
네. 음,
갖다 줘.
감사,
사람들이 오면서 그냥 <laughs> 음료수, 과일 오면서 방문하면서 캠프가 잘 돌아가고 있나 하면서 갖다 주시는 거라.
음, 음, 그니까요.
야,
대단하셔요. 그러니까 아실 분들은 다 알고 찾아서 오시는 것 같아요.
이게, 예, 이게 인심의 힘 같습니다. 인심을 얻으면은, 사람의 마음을 얻으면은 그거만큼 가치 있는 게 없죠.
제일 중요한 거죠. 예, 예. 진국은 다 알아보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잘 빨리는 안 드러나지만 이게 오랫동안 계속 갈 수 있잖아요.
음, 음, 네, 예,
진짜는 그렇죠. 향기는 오래 가잖아요. 그리고 은근하고, 그러니까 반짝거리지 않고.
맞습니다. 아유, 아유, 선생님 좋으신 말씀 많이 하시는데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좋게 봐주셔서.
<laughs> 예, 저, 예, 음, 음.
아니, 몸소 느꼈어요. 오늘 정말로 제가 직접 다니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힘을 주시는구나. 걱정 말라고 다 그러면서.
오늘 뭐 어디 대구 어디 어디 뭐 각지에서 다 오시는 거나.
예, 예, 응. 예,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너무 몰랐구나.
예,
가까이에 계신 분을 등잔 밑이 어둡다고 이렇게나 훌륭하신 우리 호남의 인재, 전라도의 인재를 이렇게 몰라 뵀구나.
음.
저희가 죄송할 따름이죠. <laughs>
저 뭐시냐 이제 하루 남았네요. 하루 내일 하루 남았는데 또, 아, 예, 고맙습니다.
네네. 내일도 열심히 할게요.
또 열심히 예, 예, 아쉬움이 있는데 <laughs> 어, 그 사모님이랑 그 아들 딸들은 10시까지예요.
내일부터 아침부터 와가지고 난 너무 빨리 끝나는 것 같아 지금. 10시까지도 할 수 있는데. <laughs> 네. 네.
10시까지.
그러게요.
어제 그 천변에 계속 그 명함 나눠주고 하시더라고.
너무 선한 태가 나.
예.
그러니까 그 유권자들이 보고 애들 보고 너무 반했다고 그러면서 오메 아들 딸들 한 것 보니까 안 찍을 수가 없네, 안 찍을 수가 없어 그러면서 손이 절로 갔다고 나한테 도리어 내 어깨를 두드려 주더란 게 걱정 말라고 오메메 그러면서 <laughs> 사투리 써가면서 오메메 그러면서 걱정 마소 걱정 마 된대 돼.
음, 음, 맞아요. 네. 예. 이제, 예.
단지 이제 좀 아쉬운 거는 비례 29번 소나무당을 좀 많이 홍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아, 그 부분이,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어떤 분들은 송영길 대표님이 감방에 있는데 아예 나온지도 모르고 8번으로 등록돼 인지도 모르고 29번 그냥 비례만 찍은 분이 계시고 또 어떤 분은 8번은 찍었는데 송영길 대표님은 찍었는데 29번이 있는지도 모르고 소나무당이라는 존재를 모르고 그래서 참 이게 안타까워요.
그 부분이 좀 아쉬운데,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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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아,
안타깝고 너무 마음이
그게 서로 매칭이 되는 그런 작업이 부족구만요.
그러니까 너무 우리가 시간이 짧고 절박하고 그러니까 진작에 좀 언론에서 많이 다뤄줬으면 좋은데 이게 너무 막바지에 이렇게.
그것도 그래요.
예.
그것도, 예? 소나무당이 진작에 창당을 하려고 했었는데, 돈이 없대, 돈이. 그래갖고 한 번, 두 번 엎어져 가지고 이제 세 번째 된 거래요.
아, 그랬구나. 그래서 이렇게 촉박, 나는 왜 나중에 뉴탐사건 그 서울의 소리건 다 이렇게 늦게 오셨나 좀 많이 그랬어요.
돈이 없었대, 돈이.
그런 데서 좀 이렇게 한 번씩 언급을 해줘야지 사람들은 또 공신력 있는 기관들이 해줘야 할 때 신뢰를 더 많이 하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지금, 네, 맞습니다.
그냥 소리 소문으로만 들어서는 아, 긴가 민가 이렇게 기우뚱 갸우뚱 할 뿐인데.
음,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저는 없습니다.
네.
저는 없고, 이제 송영길 대표님에게 이제, 힘과 용기를 주는 그런 말씀 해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나중에 보고,
예, 송영길 대표님, 저희 광주전남 촛불행동입니다.
마.
대표님, 무슨 말보다는 힘내시라고. 그리고 선생님이 촛불처럼 촛불이 횃불되듯이 선생님께서 저희를 비춰주는 빛의 존재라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너무나 우리들이 갈망했던 분이 바로 여기 계셨어요. 근데 저희들이 모르고 찾고 찾고 헤매고 헤매고 있었습니다. 그 진가가 반드시 드러나리라 믿고, 그러니까 선생님은 그 결단력 있는 결기와 그 용기에 찬 목소리, 그걸 들으면서 저희 힘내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다리 꿋꿋이 펴고 이렇게 기운차게 일어설 수 있듯이 선생님께서 그런 강한 모습, 힘찬 모습 반드시 반드시 펼쳐줄 거라고 저희 믿고 기도합니다. 반드시 진리는 승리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함께 하실 거고 선생님이 그곳에서 기도하고 계시는 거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믿고 또 곳곳에서 기도하시는 분들의 소원이 이루어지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행복하십시오. <laughs> 며칠 안 남은 동안 화이팅!
예.
송영길 화이팅! 1번.
화이팅!
감사해요.
예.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